안녕하세요. 아리아리입니다. 최근 넷플릭스에서 한국 드라마 도깨비가 빠른 속도로 역주행 중입니다. 도깨비는 이천십육 년 말부터 이천십칠 년 초까지 방영되었으며 공유와 김고은, 그리고 이동욱, 유인나, 이엘이 출연하는 드라마입니다. 이 드라마는 불멸의 삶을 끝내기 위해 인간 신부가 필요한 도깨비와 기억상실증에 걸린 저승사자의 기묘한 동거가 시작되면서 그런 그들 앞에 도깨비 신부라 주장하는 죽었어야 할 운명의 소녀가 나타나며 벌어지는 신비로운 낭만 설화를 다룬 작품입니다. 드라마 도깨비를 시청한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라마 도깨비는 수십 번을 더 볼 정도로 내가 가장 좋아하는 작품이야. 이 드라마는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다워. 그들은 마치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보는 것처럼 너무 현실처럼 느껴질 정도로 모든 배우들의 연기가 완벽했어. 아직 도깨비를 안 보신 분들은 꼭 보라고 추천하고 싶어. 이 드라마는 내가 처음 본 세 편의 아시아 드라마 중 하나로 나를 아시아 드라마에 중독되게 만들 정도로 대단한 걸작이야. 이 드라마를 본다면 항상 다른 드라마들과 비교되는 드라마의 기준이 될 거야. 이 작품은 정말 독특한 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드라마가 왜 그렇게 큰 히트를 쳤는지 알 수 있을 거야. 주인공인 공유와 김고은의 연기는 말할 것도 없고 이동욱과 유인나 그리고 이엘의 연기도 정말 대단한 것 같아. 공유와 이동욱의 브로맨스가 너무 훌륭했고 이 드라마의 스토리 라인과 촬영, 그리고 오에스티까지 무엇 하나 버릴 것이 없는 대단한 작품이라고 생각해. 첫 회가 시작된 지 불과 몇 분 만에 도깨비의 과거를 보여주면서 시청자들을 단숨에 끌어들였어. 디테일한 의상과 놀라운 배경, 화려한 촬영, 그리고 거의 천상에 가까운 사운드 트랙이 어우러진 이 드라마는 몰입도 높은 환상 세계를 구축하는 동시에 덧없는 삶에 대한 갈망을 잘 녹여낸 작품이야. 두 주인공이 재회하려고 삼십 년 넘게 기다렸는데 포옹도 안 하고 끝나다니 너무한 것 같아. 그래도 내가 이 드라마를 얼마나 좋아했는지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어. 나는 이 드라마를 보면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나. 김신을 불멸의 존재로 만든 신이 은탁이도 불멸의 존재로 만들었다면 너무 행복했을 거야. 이것을 바로잡기 위해 시즌투가 제작되었으면 좋겠어. 개인적으로 스토리와 캐릭터의 결말이 일치했다고 생각해. 진정으로 행복하기 위해서는 슬픔을 인정해야 해. 그렇지 않으면 은탁이 슬픔에 빠져들기도 전에 김신의 삶처럼 은탁의 삶도 지루해지고 말 거야. 결말은 공정했어. 김신과 은탁이 사랑하지 않는 것보다 차라리 슬픈 사랑을 하자고 해서 선택한 것 아닌가? 하지만 은탁을 불멸의 존재로 만들거나 김신이 그녀와 함께 늙어 죽도록 만드는 것이 더 좋았을 것 같아.
김신이 눈 내리는 지하세계에서 돌아왔을 때 왜 인간으로 돌아오지 못했을까? 애초에 그에게 불멸의 생명과 권능이 주어진 이유를 생각해보면 도깨비로 돌아온 그의 모습은 전혀 말이 되지 않아. 하지만 만약 그가 인간으로 돌아왔다면 그와 은탁은 인간으로서 그들의 남은 삶을 함께 즐길 수 있었을 거야. 여기까지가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